님들 31일 되면 막 길거리 나와서 카운트다운 같은 거 하나요? 님들 그런 거 해본 적 있어요? 31일부터 1월 1일 넘어가는 날 밖에 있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. 전 항상 집에 있었습니다. 아, 싱숭생숭한데 뭐 나도 뭐 그런 것 좀 해볼까? 카운트다운 재밌음? 그 연이 넘어가는 느낌이 드나요? 어? 빅토르 코스프레는 해보고 싶다. 나 등에 그거 가제트 만능손 되게 멋있다고 생각해서 그 달면 기분 좋을 것 같아. 등에다가 그거 빅토르 손 달고 핸드폰 거치해서 핸드폰 보면서 걸어다니면 개편할 듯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죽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게 안 맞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표창이 안 맞았다. 갈리야. 아쉽게. 이러면 텔각이 있지 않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나 금방 개 잘했어. 럭스 스킬을 벽 넘어서 역으로 피하면서 급으로부터 생존 포지션까지 잡으면서 판단 좋았다. 그치?
전장의 지배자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대컷.
전장의
내려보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
유미야 나만 믿어.
더블
유미야 나만 믿어. 피해주고 난 이런 거 피해주는 스타일이야.
트리플 킬.
유미야 나야 나. 날 타야 돼. 어땠어? 나 타, 나 타. <laughs> 초록 양양이야 아이디. <laughs> 컨셉. 아니 일로와. 나한테 와줘 제발. 태워줄게. 유미야. 아니 나, 아니 금방 내 승차감 어땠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더블 킬.
빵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피해주고 자식아. 노릴 줄 알았죠? 아!
제압되었습니다.
유미! 유미가 안 붙어가지고.
성진. 소환사 한 명이 게임.
아니 근데 제가 저번에 어제 빅토르로 0death 할 때는 그 쓰레쉬가 노렸을 때 스킬 피한 게 다 그냥 운으로 피한 거거든? 근데 오늘 럭스 Q는 내가 진짜 눈에 다 보인다. 쓰는 타이밍이. 우와! 아리 멍멍이야 얘는 아이디가. 아 설마 남자 둘이서 <laughs> 아이디 저렇게 맞추고. <laughs> 아니 그분님 초반에 왜 반 가르셨? 반 안 가렸으면 bottom 그냥 패는 거 아니었을까요? 아 그러네. 일리 있네. 캐틀 럭스는 라인을 이렇게 집어넣는 구도에서 루시안 유미한테 다이브 압박까지 주면서 그브가 bottom 게임을 하긴 해줘야 돼. 그브랑 레넥톤이 미드를 집어넣으면서 bottom 게임을 계속 해주는 게 좋아. 근데 위쪽으로 만약에 반 가른 거면은 정글 잘못이긴 하지. 캐틀 럭스 쪽으로 무조건 힘 실는 게 맞아. 근데 안 그랬나봐. 근데 일단 보편적인 건 그렇고 게임 한번 열어볼게요. 아니 캐틀님 님이 못했잖아요. 아니 캐틀님 님이 개 못해서 진 거잖아요. <laughs> 근데 우리 팀 bottom 상대 bottom 멘탈 깨는 중. 어? 그레이브즈 역buff 했네. 아 여기서 이제 탈론 찾으러 이렇게 간 거야? 아 근데 그브 말도 어느 정도 맞긴 하네요. 탈론 정buff인 걸 알면은 여기서 그브 괴롭히면서 레넥톤이랑 힘있게 하면서 bottom도 루시안 CS 2개, 캐틀 CS 13개, 뭐 구도대로 잘 됐는데? 와 그리고 레넥은 이제 힘있게 라인전 개패고 여기 힘줘가지고 탈론 고통받으면서 이쪽 못 올라가고. 아 근데 이걸 당했어. 근데 만약에 여기서 탈론 이 인생 망해가지고 가는 이 갱에 얘네 둘이 당해주잖아? 그럼 얘네 둘 잘못이긴 해. 볼게요. 와드 잘 박았네. 오 점멸 느낌 있다. 아 잘했다. 수지 맞지 이러면. 다음에 아 근데 라인이 이제 좀 세복하고 있어야 되니까 기분 나쁘긴 하네.
퍼스트 블러드.
얘네 둘이 탈론을 드리블해서 얻은 게, 탈론을 드리블했는데 여기 세 개가 털리면 뭔가 이상한데. 그다음에 이거 어차피 다이브 하려고 했다? 여기서 빅토르를 죽여줄 수 없나? 아차차. 근데 빅토르가 cvMax? 좀 힘드네 이러면. 라인도 깔끔하게 박아가지고 그냥 알아서 흘려줄 것 같으니까. 그러면 이걸 이렇게 지키러 간다?
와, 탈론이 게임 잘 풀어냈다. 미드 주도권이 <laughs> 레넥 쪽한테 강하게 있고 그레이브즈 깡패인데 그냥 다 어떻게 돌려 먹으면서 심지어 여기 bottom 영향력까지 깨쳤네. 이렇게 죽었구나. 그래도 뭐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. 지금부터 집가. 아, 근데 그러면 이렇게 하면 탈론이 여기를 가고 캐틀 럭스가 좀 고통을 받네요. 근데 사실 이 세 캠을 먹고 집 갔잖아. bottom 게임을 할 생각이면은 여기서 이걸 그브랑 레넥이 초록 얌양이 딱 커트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부시 들어가서 그대로 집. 그 다음에 이제 칼부 이제 곧 나오죠. 칼부 먹고 이렇게 세게 돌고 bottom 쪽으로 힘 실어주면서 만약에 탈론 동선 겹치면은 그냥 3대3 그냥 개털면 돼요. 안 오면 아운드로 부시고도 잡고 괴롭히면서 용쪽 해주는 게 일단 맞아 보여요. 그게 교과서 같아. 근데 여기서 턴을 좀 길게 썼죠. 그래서 이거 두 개 클리어한 순간 그냥 이제 빅토르한테 다이브를 하게 되는데 자연스럽게. 그래서 이제 여기는 탈론 갱에 고통받고, 그러면 여기가 깔끔하게 돼야 되는데, 와, 아이고 이거를 제압을 딱 따버리니까 3대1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건 그냥 빅토르 슈퍼 캐리인 것 같아요. 아무도 잘못이 없어 사실. 보니까 다 현지인스럽게 했어. 그냥 재해였어. 그 어떤 인간이 재해에 당했다고 막 피드백을 합니까? 아, 이거 이렇게 했으면은 뭐 어쩌고 저쩌고 분노의 감정도 들 필요 없어. 재해에 복수를 할 순 없잖아. 미안하다. 빨리 올라갈게. 알겠습니다. 빨리 올라가겠습니다, 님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킬 놔주지. 좀 줄만하잖아 그런 건.
적에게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 아, 나이스. 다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야겠다 이거.
어? 나 어시 못 먹었다 이러면.
전장의 화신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아래
전설의 치유.
top게임 대 bottom 게임 뭐가 더 속도가 빠른가? 당연히 전령을 먹는 top 쪽이 더 빠르다. 아, 테레스면 타주는데 미안하다. 힘이 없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이제 고통받는 중. <laughs> 이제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개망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학살 중입니다.
아, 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파티샘? 아, 이 게임 근데 이기는 게 아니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돌려먹는 게임이라 방심하지 말아야겠다. 아, 미안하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근데 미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고정을 다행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
이제 안 죽고 있을 수. 얘들아, 아, 마오카이 그거 좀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이거 할게. Go go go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 숟가락이 로켓을 타고 날라와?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제제제제제제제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누가 한번 들어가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<laughs> <laughs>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
캐리!
승리.
아, 근데 진짜 님들 자랑 좀 하고 갈게요. 오늘 좀 피지컬이 역대급이라고 느낀 게 Q를 쓰고 그다음 평타를 여기다 쳐두고 이때 정점의 피지컬이었던 게 공격 속도가 돌아올 것 같으면서도 안 돌아오는 거야. 그래서 그 뭐지? 막바지까지 기다리다가 평타를 날리면 그 평타가 날아가기 전에 대포랑 근거리 둘한테 원거리가 컷되겠다 싶어서 그냥 레이저로 갈겨버렸어. 그 판단 트는 거 이게 진짜 이때 내가 느꼈음. 나 오늘 피지컬 미쳤는데? 라고. 별거 아니긴 한데 이해 못하겠다고? 다시 보기로 보여줄게. 이걸로 보면 좀 이해 안 갈 것 같아. 봐봐, 느낌 봐봐. 느낌 봤어? CS를 지금까지 한 개도 안 놓쳤거든? 심지어 봐봐, 여기서도 그 다음에 평타를 내가 여기다가 한 대 누적시켜버렸어.
이제 떠나면?
보셨죠? 근데 내가 이거 한 대 누적시키기 전에 분명히 이 새끼가 피가 3분의 2였거든? 근데 갑자기 점사당해가지고 얘가 죽으려고 하니까 바로 반응해가지고 Q로 먹잖아. 이게 엄청 피지컬이 지금 물이 제대로 올라와 있다는 거지. <laughs> 아, 근데 뭐 오케이. 아, 이거 <laughs> 개 잘한 건데 이거 진짜. 이게 quadra kill한 것보다 지금 폼이 더 정점인 폼인데. <laughs> 안되겠다 님들. 이거 10번 시청형에 처할게요.
레이저 긁는 거 봐봐, 레이저. 아, 봐봐, 레이저 긁을 생각이 없잖아. 레이저 긁을 생각이 없었는데 공격 속도를 막바지까지 기다리다가.